전국에 계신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강좌를 들으시는 여러 목회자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유클레시아 아카데미 시간에는 제3부 한국교회의 양극화와 교회 개혁에 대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교회 조직과 제도의 문제를 이해하고 개혁하기 위해서는 한국교회의 양극화의 상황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제3부에서는 한국교회의 양극화의 현상을 먼저 고찰하고 그 양극에 위치한 대형교회와 소형교회의 문제 및 개혁 방안을 평신도 아마추어리즘과 연결시켜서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10장 양극화된 교회와 평신도 아마추어리즘의 위기, 이 제목 가지고서 첫 번째로 한국교회의 양극화 현상, 두 번째로 소형교회의 평신도 아마추어리즘 약함과 불안정의 위기, 세 번째로 대형교회 평신도 아마추어리즘의 배제와 폐쇄성의 위기, 네 번째로 대형교회 평신도 아마추어리즘의 권력과 통제의 위기, 다섯 번째 교역자 지도력의 위기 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교회의 양극화 현상을 필자가 2019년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교단총회에 보고된 통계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2018년 말 현재 교회 규모에 따른 교회의 분포와 그 교회들에 소속된 성도수를 추정하여서 계산한 결과 다음과 같습니다. 이 통계에 따르면 한국교회의 불균형과 양극화를 뚜렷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50명 이하의 소형교회가 4,541교회로 전체 교회의 49.4%를 차지합니다. 그러나 신도수는 전체 신도의 4.5%에 불과합니다. 좀 더 범위를 넓혀 100명 이하 소형교회의 경우 교회 수는 6,109교회로 전체 교회의 66.5%를 차지하지만 신도수는 8.7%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1명에서 1000명 사이의 교회의 수는 2622개이고 소속된 신도수는 73만 9,960명으로 전체 신도의 28.4%가 속해 있습니다. 그리하여 교회 수의 비율과 신도수의 비율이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1001명 이상의 교회는 459교회에 불과하지만 소속된 신도수는 164만 명 정도 되어 전체 교인의 62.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좀 더 낮추어 500명 이상 규모의 교회 수는 865개이며 이 교회에 소속된 신도가 192만 4,200명으로 전체 교인의 73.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절대 다수의 한국교회 성도들은 재적신도 500명 이상의 중대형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특히 1만 명 이상의 초대형 교회가 23교회인데 그 교회에 다니는 성도가 약 57만 명, 전체의 21.9%로 5분의 1 이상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교회별 신도수에 따른 중앙값은 52명이 되며 평균값은 292명 정도 됩니다. 중앙값과 평균값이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것은 한국교회가 그만큼 양극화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 간 불균형과 양극화는 여러 가지 문제를 가져옵니다. 그 가운데 평신도 아마추어리즘과 관련된 문제에 초점을 맞추어서 소형교회의 평신도에게 나타나는 특성과 대형교회의 평신도에게 나타나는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소형교회의 평신도 아마추어리즘의 양태는 약함과 불안정의 위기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의 경우 100명 이하의 소형교회의 수가 66.5%로 절대 다수를 차지합니다. 자립이 어려운 50명 이하의 교회도 49.4%, 즉 절반에 이릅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교회들은 대부분 농어촌교회 혹은 도시의 개척교회입니다. 이러한 교회들은 대부분 미자립교회로서 교회의 존립 자체가 어려운 형편입니다. 소형교회의 평신도들은 목회자의 친인척, 농어촌교회의 어르신 성도님들, 초신자, 그리고 특별한 마음으로 개척교회를 섬기고자 하는 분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려운 목회 환경 가운데서 개척한 교회를 돕고자 함께한 친인척 친지들은 큰 부담 가운데서 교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농어촌 교회의 어르신 성도들은 날로 약해져가는 교회와 마을 공동체를 보면서 눈물로 기도하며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초신자들은 교회 생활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하는 가운데 교회를 위해 봉사하기보다는 교회에서 자신들을 대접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더 큽니다. 개척교회를 섬겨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워보기 위해 소형교회를 택해 섬기는 성도들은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오랜 기간 교회의 부흥이 이루어지지 못하여 많이 지쳐 있습니다. 소형교회 평신도에게는 건강한 교역자 프로페셔널리즘이 가장 필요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교역자의 길을 택한 목사나 전도사는 성직자와 목회자로서의 정체성을 더욱 확실하게 해야 합니다. 소형교회 목사는 대형교회 목사와 비교할 때 평신도와 인격적인 만남의 기회가 많습니다. 또한 소형교회의 평신도일수록 교역자와의 인격적인 관계를 더욱 필요로 합니다. 대형교회 교역자는 목회자보다는 행정가나 교회 관리자가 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작은 교회일수록 교역자가 목회자 혹은 성직자의 모습에 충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와 성직자의 정체성을 잘 보일 때에 소형교회 성도들은 위로와 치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의 성장과 부흥이라는 큰 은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대형교회 평신도 아마추어리즘 가운데에는 배제와 폐쇄성의 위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한국교회 평신도의 대다수, 즉 전체 교인의 3분의 2 정도는 대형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평신도는 다양한 분화의 양상을 보이며 대형교회 평신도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교회 생활과 개인주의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주변부 교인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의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교역자 한 사람이 섬기고 관리하는 평신도의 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신도수 1만 명 이상의 초대형 교회의 경우 교역자 한 사람이 보통 500명 이상의 성도들을 관리해야 합니다. 소형 교회의 경우 담임 목사 한 사람이 100명 이하의 교인들을 돌보는 데 비해 대형 교회는 부목사나 전도사 한 사람이 수백 명의 교인을 돌보아야 합니다. 물론 대형 교회의 경우 구역, 셀, 순 등의 소그룹 조직이 비교적 잘 갖추어져 있지만 그 관리 역량이 전임 교역자에 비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형교회에는 주변부 교인이 많지만 중심부 교인도 많이 있습니다. 중심부 교인은 주일 예배 참석은 말할 것도 없고 교회에서 진행되는 교육, 전도, 선교, 친교, 봉사 등의 활동에 열심히 참여합니다. 또한 교회에 대한 주인의식이 있고 자부심도 있습니다. 그리고 20, 30년 이상의 세월을 함께 지내면서 다져진 가족의식과 결속감이 있습니다. 대형교회 중심부 교인 중에서도 가장 중심에 있는 교인들은 학벌이나 사회적 경제적 지위가 높은 사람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자신들이 기독교 명문가라는 엘리트 의식이 있습니다. 당연한 결론이지만 중심부 교인들이 선출직의 장로, 집사, 권사 등과 같은 교회 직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대형교회 장로직의 경우 중심부 가운데서도 핵심에 있는 신도가 아니면 차지하기 어려운 직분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배제를 통한 폐쇄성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교회의 규모가 커지고 예산이 증대되면 물질, 지위, 명예 등 다양한 이해관계가 생겨납니다. 이러한 이해관계의 중심에 장로교의 당회와 장로 직분이 있습니다. 대형교회 중심부 평신도의 폐쇄성은 당회원 구성, 장로 선거에서 가장 잘 나타납니다. 대형교회 중심부에 있는 평신도는 여러 가지 관계망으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족, 교회 안에서의 사역, 학교나 직업과 같은 사회적인 관계망, 오랜 친분 등에 의해서 조직된 관계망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관계망이 이른바 조직표가 됩니다. 그리하여 자신들이 원하는 후보에게는 몰표를 주고 자신이 원하는 후보와 경쟁하는 후보에게는 집단적인 거부표를 행사할 수도 있습니다. 중심부 평신도의 네트워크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은 신실하고 순전한 믿음의 사람이라 하여도 대형교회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것이 무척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것이 한국교회 평신도 아마추어리즘의 위기이자 한국교회의 위기입니다. 네 번째로 대형교회 평신도 아마추어리즘 가운데는 권력과 통제의 위기가 나타납니다. 한국교회의 평신도 아마추어리즘의 큰 위기는 대형교회 중심부의 핵심에 있는 평신도에 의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형교회 중심부의 핵심에 있는 평신도란 일반적으로 그 교회의 핵심적인 위치에 있는 장로와 권사 및 그 가족과 가까운 친지를 의미합니다.
이들은 일반적으로 헌신을 많이 하였고 교회가 성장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신앙심이 좋고 교회와 신앙에 대한 지식과 경험이 많습니다. 학벌과 높은 사회적 지위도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넉넉하며 교회 일에 관심을 쏟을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와 건강을 가졌습니다. 자기 자신은 말할 것도 없고 가까운 가족과 친지 그리고 교회 안에서 함께 자란 선후배들도 모두 장로 혹은 권사와 같은 직분을 맡고 있습니다. 전통 깊은 교회의 경우 2대 혹은 3대째 해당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80년대 이후 새롭게 성장한 교회의 경우 젊은 시절부터 그 교회에서 초창기 멤버로 섬겨왔으며 교회를 크게 부흥시킨 목사님과 함께 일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 현재 교회를 부흥시킨 목사님은 은퇴하셨거나 소천하시고 그 후임 목사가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심부의 핵심 평신도는 교회에 대한 통제력을 행사하게 됩니다. 통제력을 행사하는 동기는 복잡하고 다양합니다. 좋지 못한 동기만 작용하는 것은 아니며 순수하고 선량한 동기도 많이 작용합니다. 최근 들어 교역자에게 나타나는 프로페셔널리즘의 위기와 도덕성을 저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대형교회 중심부에 있는 평신도는 여러 교역자의 문제 앞에서 교회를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하여 교역자의 잘못을 지적하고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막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인간에게는 모두 죄성이 있습니다. 중심부 평신도의 죄성이 다른 사람을 통제하고자 하는 권력 의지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별히 호승기질이 강한 사람이 대형교회 중심부에 있을 때 교회를 통제하고자 하는 욕망을 억누르지 못합니다. 자신의 자리와 힘을 동원하여 그것을 관철하려고 합니다. 그 결과 교역자나 다른 평신도가 그것에 반대하여 저항하면 교회는 분규에 휩쓸리고 그 힘에 눌려 그 뜻에 굴복하면 환멸이 일어나게 됩니다. 중심부 핵심 평신도가 자신의 뜻에 따라 교회를 통제하려는 이유가 심리적 혹은 기질적인 요소에 의해 나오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와 그 주변 사람들이 가진 이념에 의해 나올 수 있습니다. 대형교회의 경우 이념적인 요소와 심리적인 요소보다 더 많이 작용하기도 합니다. 즉 중심부 평신도는 그 나름의 신앙관, 교회관, 목회자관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념이나 관은 긴 세월 쌓아온 신앙과 경험의 산물입니다. 대형교회의 경우 그 가치와 유용성이 확증된 것이기도 합니다. 중심부 평신도는 자신의 이념에 따라 교회를 통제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이념에 따라 교역자를 규정하고 그 규정에 따라 교역자까지도 통제하려고 합니다. 중심부 평신도 그룹의 이념, 즉 교회관과 신앙관이 바르고 건강할 때는 이러한 통제력의 행사가 교회를 안정시키고 평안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교회의 변화와 개혁을 가져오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의 교회관이나 신앙관이 바르지 못하고 건강하지 못할 때는 교회가 큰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중심 평신도는 신앙적 허위의식에 빠지기 쉽고 더 나아가서 신앙적 교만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교회에서 나타난 큰 위기가 교역자 지도력의 위기입니다. 중심부 평신도가 교회를 통제하는 경우 피할 수 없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중심부 평신도가 아무리 바른 이념과 신앙 교회관을 가지고 순수하고 선한 동기로 교회를 섬긴다 해도 피할 수 없는 딜레마입니다. 그것은 리더십의 문제입니다. 중심부 평신도가 교회를 통제하면 교역자 리더십에 문제가 생깁니다. 잘못된 이념이나 동기를 가지고 교회를 통제하는 경우는 말할 것도 없고, 바른 이념과 좋은 동기를 가지고 교회를 통제한다 해도 교회의 리더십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의 리더십은 근본적으로 영적 리더십입니다. 그리고 영적 리더십의 궁극적 출처는 그리스도의 리더십 위임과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지도자는 어떤 형식과 어떤 제도 아래서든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위임받은 자가 되어야 하며, 이 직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하는 자이어야 합니다. 곧 목사가 되어야 합니다. 중심부 평신도가 그가 가진 힘으로 인하여 목사 대신 교회의 최고 지도자가 될 때 교회는 영적인 혼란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역자 지도력의 위기입니다. 한국교회는 지금 극도의 양극화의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교회의 3분의 2는 100명 이하의 소형 교회입니다. 그러나 교인의 4분의 3은 500명 이상의 중대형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극심한 양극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소형교회는 평신도가 과도한 부담 가운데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대형교회의 평신도 가운데 다수는 주변적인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대형교회의 중심부 평신도는 배제와 폐쇄성의 위기, 권력과 통제의 위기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결과로 대형교회가 될수록 교역자 지도력의 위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재 한국교회가 가지고 있는 큰 어려움이요, 또한 개혁의 과제이기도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